안녕하세요. 병원장TV 명의 신경외과 전문의 최재영 뇌혈관 센터장입니다. 소리 없이 나에게 들이닥칠 수 있는 뇌졸중. 뇌졸중은 단일 질환으로 뇌혈관 질환 그리고 심장 질환과 더불어 사망률 1위인데요. 증상이 나타날 때는 어떤 질환보다 골든타임이 중요하기 때문에 빠른 치료가 필요합니다. 뇌졸중은 고혈압과 당뇨병을 앓는 만성질환자들이 술, 담배 및 기름진 음식을 즐기는 사람들이 심근경색과 함께 특히 주의해야 할 질병인데요. 뇌졸중이란 뇌혈류 이상으로 인해 갑작스럽게 유발된 국소적인 신경학적 결손 증상을 통칭하는 말로서 의학적인 질병으로서 칭할 때는 뇌혈관 질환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중풍이라고도 하죠. 국내에서 암이 가장 높은 사망 원인이지만 이 암은 위암, 폐암, 간암 등 세부 분류로 따졌을 때 모든 장기를 다 합친 것이기 때문에 단일 질환으로서는 심장 질환과 더불어 사망 1, 2위를 다투고 있는 것이 뇌졸중입니다. 뇌졸중은 크게 두 종류로 나눌 수 있는데요. 뇌혈관이 막혀서 생기는 뇌경색, 허혈성 뇌졸중과 파열이 돼서 생기는 뇌출혈, 출혈성 뇌졸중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저는 설명할 때 뇌졸중을 가장 쉽게 설명할 예가 집에 수돗물이 나오지 않았을 때 왜 안 나오는지 물어봅니다. 첫 번째는 수돗물이 얼어서 집에 수돗물이 안 나오는 경우가 있고, 하나는 수도 호스가 터져서 수돗물이 안 나오는 경우가 있겠죠. 수돗물이 터지던 얼던 집에 물이 안 나오는 증상은 동일한 거라고 봐야 되겠죠. 그래서 그런 물이 공급되지 않아서 집에 생활이 불편을 겪듯이 뇌혈관이 파열이 되든지 막혀서 유발되든지 일단 혈류 공급이 차단됨으로 인해서 증상이 나타날 수 있는 것이 뇌졸중입니다. 이 뇌경색은 뇌혈관에 기름 찌꺼기가 많이 쌓이거나 갑작스럽게 혈전이 형성되어서 이 혈전이 혈관을 갑자기 막아버립니다. 그렇게 되면 뇌조직이 서서히 괴사가 되는데요. 이 상황이 오래 지속되어 회복이 불가능한 상태를 야기하게 됩니다. 안면마비, 반신마비, 언어장애, 심한 어지러움, 생전 겪어보지 못한 아주 극심한 두통을 나타내기도 합니다. 뇌출혈은 고혈압과 뇌동맥류가 주 원인으로서 겨울철 급격한 온도 변화에 의해서 수축된 혈관이 혈압을 버티지 못하고 터지는 경우에 발생합니다. 이때는 갑작스러운 두통, 구토와 함께 뇌경색과 동일한 증상을 보일 수 있습니다. 심한 경우는 의식저하가 동반될 수 있습니다. 증상이 발생될 때는 뇌졸중, 즉 출혈성과 막혀서 생긴 허혈성 증상이 굉장히 유사하기 때문에 병원에서 일단 출혈성과 허혈성을 먼저 감별하는 것이 중요하다 하겠습니다.
뇌졸중은 증상이 나타나면 그때부터 뇌세포가 죽어가기 시작합니다. 속도가 매우 빠르고 혈관이 막힌 순간부터 1분마다 약 200만 개의 신경세포들이 괴사되는데요. 이미 죽은 뇌세포는 되살아나지 못하기 때문에 최대한 빠른 치료가 중요합니다. 뇌졸중의 증상을 정확히 알아두고 증상이 생기면 골든타임, 적어도 3시간에서 4시간 사이에는 즉시 응급실을 찾아야 합니다. 40, 50대 이후의 중장년, 노년층에서 많이 발생하나 30대 이전의 젊은 청년에서도 제법 많이 발생하는데요. 젊더라도 극심한 현기증이나 두통 등이 갑자기 생기면 즉시 병원으로 가서 진찰을 받는 것이 좋겠습니다. 앞서 단일 질환으로서는 사망률 1, 2위를 다투는 것이 뇌졸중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이 암은 국가검진을 통해 주기적으로 관찰하고 조기 발견 및 치료가 가능하지만 뇌졸중은 아무런 예고 없이 닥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살아나더라도 후유증이 크며 이를 간호하는 가족들의 일상생활에서 굉장히 고통을 받습니다. 최악의 경우 반신불수 신세가 돼서 가족들을 힘들게 할 수 있고 그동안에 아주 긴 시간 간병 및 질병을 치료하는 비용이 아주 많이 발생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도 무엇보다 안타까운 건 암은 조기 발견을 해서 치료할 수 있지만 뇌졸중에 대해서는 생각보다 조기 발견을 하기 위해서 예방을 하는 검사를 많이 시행하지 않고 이런 상황이 닥친 이후에 뇌졸중의 위험 인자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일단 뇌졸중이 발생하면 편측으로 마비가 오거나 평소 잘 되던 발음이 잘 되지 않고 한쪽 보이던 시야가 이상하다든지 갑작스러운 두통이나 심한 어지러움증 같은 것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팔이나 다리 한쪽으로 힘을 쓰지 못하거나 발음이 어눌한 경우, 눈 한쪽이 흐릿해지거나 어두워지는 경우, 혹은 물체가 갑자기 두 개로 보이는 경우, 평소 없던 두통과 어지럼증이 갑자기 생긴 경우는 뇌졸중의 초기 증상일 수 있어 최대한 빨리 119에 신고하여 가까운 병원으로 가는 것이 좋습니다. 급성 뇌졸중은 환자가 의식을 완전히 잃지 않는 경우가 많은데 증상이 술에 취한 것처럼 말도 어눌하고 중심을 잘 잡지 못해서 술 취한 것을 오해받는 경우도 있습니다. 평소 혈관 질환의 위험인자가 있는 사람이 술을 많이 마시고 혈압이 상승하여 뇌졸중이 발생하였는데요. 취한 것처럼 오해를 받고 오래 방치되었다가 나중에 사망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처럼 만취와 뇌졸중 발작 상태를 일반인이 구분하기는 쉽지 않은데요. 뇌졸중 증상이 아닌 단순 주취자의 경우에도 저체온증으로 사망할 수 있기 때문에 일단 발견 즉시 무조건 119에 신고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됩니다.
자, 뇌졸중의 치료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우선 뇌졸중이 출혈성 뇌졸중이냐 허혈성 뇌졸중이냐로 빨리 판단하는 것이 중요하고요. 출혈성 뇌졸중은 뇌혈관이 터져서 출혈이 된 것입니다. 출혈이 된 부분은 필요하다면 출혈된 부위를 막는 것이 중요하고요. 출혈된 혈액의 양에 따라서 출혈된 혈액의 양이 작으면 수술적 치료가 필요 없고 약물 치료를 통해서 치료를 하면 됩니다. 그리고 출혈량이 아주 많은 경우에는 개두술 혹은 정위적 혈종 제거술이라고 해서 지금 늘어나 있는 혈액 덩어리를 제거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출혈성 뇌출혈은 출혈된 양에 따라서 출혈 수술을 할지 약물 치료를 할지를 결정해서 치료를 하면 됩니다. 이와 반대로 혈관이 막혀서 생기는 허혈성 뇌졸중은 막힌 부위를 먼저 뚫어야 되겠죠. 막힌 부위가 아주 미세한 부분이고 기계적으로 접근이 불가능한 부위는 약물 치료로서 하고요. 그 막힌 부위가 굉장히 크거나 혈전을 제거해야 될 필요성이 있을 때는 카테타를 통해서 막힌 혈전을 제거할 수 있습니다. 막힌 혈전을 제거해서 혈류를 재개통시켜서 다시 피가 공급될 수 있도록 그렇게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보여드릴 것은 혈관이 막혔을 때 우리가 흔히 스텐트로 혈전을 제거하는 스텐트의 모습을 보여드리는 겁니다. 자, 한번 보시겠습니까? 우선 이 부위를 혈관 내부라고 가정하시고 이 빨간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부분이 혈관을 막고 있는 혈전이라고 생각하시면 혈관 안에서 이런 스텐트를 통해서 혈관 내를 진입을 시킵니다. 이런 모양으로 스텐트가 펴지고 스텐트가 들어간 상태에서 혈전을 물어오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런 혈전을 잡아서 이렇게 제거해서 꺼내는 방식으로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뇌졸중 위험인자를 처음부터 살펴보면 고령, 고혈압, 당뇨, 심장질환, 경동맥 협착, 고지혈증, 비만, 운동 부족, 영양결핍, 흡연, 과음, 갑작스러운 온도 변화 같은 것이 잘 알려져 있는 위험 요인이 있습니다. 이런 뇌졸중의 위험 요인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 우리가 바꿀 수 있는 위험 요인과 바꿀 수 없는 위험 요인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바꿀 수 있는 위험 요인은 우리가 고혈압이 있다면 약물로서 혈압을 낮출 수 있고, 당뇨라든지 심장질환인 경우에도 충분히 치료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경동맥 협착이 있는 경우, 심한 경우에 스텐트를 넣거나 미리 약물을 치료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고령이라든지 성별, 그 유전 인자들은 바꿀 수가 없겠죠. 바꿀 수 없는 위험 인자들도 그런 걸 가지고 있다면 미리 뇌졸중이 발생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해 충분히 더 대비를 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하겠죠. 그리고 뇌졸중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금연과 금주를 실천하고 균형 잡힌 식단으로 음식물은 가급적 싱겁게 골고루 채소와 생선을 충분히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가급적 기름진 음식은 피하시고요. 섬유소가 많은 음식을 섭취해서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적정 수준으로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갑자기 심하게 격한 운동을 하는 것보다는 걷기와 수영 등의 유산소 운동을 꾸준히 하고, 새벽이나 아침에는 갑작스러운 차가운 공기로 인해서 뇌혈관이 수축하여 오히려 뇌졸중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가급적 기온이 올라간 이후에 운동을 시작하시는 것이 좋고요. 겨울철에는 얇은 옷을 여러 겹 입어 보온을 철저하게 유지하는 게 좋습니다. 또 스트레스가 있다면 충분히 휴식을 취해서 잘 풀어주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기도 하겠습니다. 우리 흔히 포스터에 FAST, 즉 FAST라는 말을 붙인 포스터들을 보셨을 겁니다. 이때 F는 face drooping, 얼굴이 마비를 일으키거나, A는 arm weakness, 즉 팔의 마비, S는 speech difficulty, 언어 장애, T는 time to call 119라는 말입니다. 요 네 가지 말을 잘 기억해 두셨다가 뇌졸중 전조 증상이 발생한다고 생각되는 순간 즉시 119에 신고하여 빠른 병원에 오시는 것이 좋겠습니다.